네, 안녕하세요. 학관노 이영인 대표입니다. 오늘은 특별하게 메타그래머라는 책을 발간하신 광진구 구의동 베스트 최현숙 학원 최현숙 원장님과 함께 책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 책 되게 어떻게 보면 시간이 많이 공들여서 나온 책인데, 그래도 우리 그 영상을 보는 우리 원장님들께 한번 좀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네.
제가 강의를 근 25년 정도 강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서 보통 아이들이 어떻게 하면 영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데, 그리고 내신 그리고 수능에 있어서 일단 문법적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아이들이 문법을 뗄 수 있는, 자, 이 한 권을 가지고 나는 문법 공부를 끝낼 수 있어, 마무리할 수 있어, 이런 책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희 학원은 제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공부하면서 느꼈던 어떤 문제점들, 이런 부분을 우리 학생들도 겪겠다.
네.
그래서 조금 체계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네.
내신도 그렇고 수능도 그렇고, 아, 이 정도만 알면 아이들이 문법을 마무리할 수 있겠다라는 걸 가지고 지도를 해오고 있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거를 시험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바로 문맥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방법, 그러니까 그런 걸 가지고 총 정리해 놓은 책이기 때문에 정말 이 한 권의 책만 보면 문법은 정리가 끝난다.
네.
네, 그렇게 보셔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책, 메타그래머라는 이 책을 공부한 학생들이 일반 학생들보다 실제 높은 성과를 내는지, 예, 그리고 그 이유는 뭔지에 대해서 좀 알고 싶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네.
네.
우리 학생들이 이제 내신 공부를 하잖아요.
네. 네.
수능은 당연히, 수능 같은 경우는 당장 문법이 크게 비중이 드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아요.
네.
근데 물론 수능에 있어서 구문에 대한 이해 같은 경우는 바탕이 돼야 되는 건 사실이고요. 근데 바로 접목할 수 있는 내신 같은 경우는 문법이 굉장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실제 아이들이 똑똑한 아이들임에도 불구하고 문법 문제가 좀 많이 나왔다 그러면 이번 시험은 어려운 시험.
네.
문법이 적다? 이건 좀 쉬웠던 시험. 이렇게 보통 아이들이 생각을 해요.
네.
근데 저 개인적으로는 문법이라고 하는 부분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고 더 단기간에 실력을 향상시켜서 점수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오히려 독해 부분이 더 어렵거든요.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본인의 생각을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답이 달라질 수 있으니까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그런 언어적인 감각은 비슷하다라고 하는 그런 기준을 둔다면 이 책을 공부한 학생들하고 일반 학생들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실제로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알아야 되고 적용해야 될지를 다 가르쳐 줘요.
음, 네.
물론 다른 아이들도 그걸 배우겠지만 이제 학교 시험 문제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관계대명사가 나온다라고 하면 관계대명사에 특히 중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 두 가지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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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10가지 전체가 있다고 하면 한 두 가지 정도만 시험에 나와요.
네.
그렇다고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도 뭐 한두 가지 정도만 나온다고요. 내신 기간에는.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굉장히 똑똑하고 암기력도 되게 좋고 적용력도 좋은, 좋은 친구들은 내가 요 시험 기간 동안 한 달 넘게 준비를 하잖아요.
음, 네. 네. 네네.
당연히 점수가 잘 나오는 편이에요. 그 아이들도. 근데 문제는 우리 아이들도 당연히 맞출 거고요.
네. 네.
근데 문제는 공부 방법이에요. 공부 방법. 자, 중학생, 고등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우리 학생들이 아닌 Meta Grammar를 접해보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뭐 흐름으로 문맥을 파악한다거나 문제를 많이 봤기 때문에 알거나 아니면 그게 어려우면 다 외워요.
네. 네. 음, 음, 음,
본문을. 그러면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구문을 이해하고 문법적인 문맥을 알기 때문에 본문을 암기한다 하더라도 시간적인 부분도 많이 절약할 수가 있고요.
네네. 음, 네.
대충만 암기하더라도 문맥을 이해하고 공식을 아니까 내가 정확하게 외우지 않더라도 접목할 수 있잖아요.
음, 네.
적용할 수 있고요.
네.
근데 그 적용점이 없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진처럼 외워야 돼요.
네. 음,
그러면 시간이 엄청 많이 투자가 되겠죠.
그쵸.
네, 그래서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똑같은 시간을 투자하지 않고도, 만약에 똑같은 시간을 투자한다면 우리 아이는 영어 공부의 시간을 플러스 다른 과목 공부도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왜냐하면 공식을 아니까요. 근데 공식을 모르는 다른 일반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로 많은 시간을 외우는 데 투자합니다.
음,
근데 똑같이 외워도 사진처럼 외우지는 못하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전교 1등의 아이들도 무작정 외워서 하는 애들이 주변에 많이 있거든요.
네.
전교 1등 아이들도. 네, 근데 그렇게 공부하지 않고 틀 안에서 어떻게 보면 공식 안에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저희 학생들은 적은 시간을 투자하고도 더 좋은 효과를 얻어낼 수 있다 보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 그 공식이 이 Meta Grammar라는 책 안에 녹여져 있는 건가요?
그럼요. 네.
그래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100점을 맞는 것도 좋고 중학교 때 뭐 저 높은 점수를 받는 것도 더 좋은데 더 중요한 것은 사실은 그거를 사진처럼 외워서 100점을 받냐 아니면 공식을 바탕으로 공부를 해서 그렇게 100점을 받냐는 좀 하늘과 땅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네. 엄청난 차이죠.
특히나 아마 고등학교에서 문법을 더 많이 외워야 돼, 더 많이 알아야 됐을 때는 그게 더 중요한 요소 중에 중학교 때는 어떻게 보면 큰 차이가 안 날 수 있더라도 그런 느낌.
음, 음, 네. 어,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 학원이나 선생님 중에서 이렇게 이제 문법을 많이 암기식으로 가르치고 있는 분들께는 어떻게 보면 희망이. 네.
선생님들께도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선생님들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네.
문제 푸는 역량도 저보다 훨씬 더 좋으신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요.
네. 네.
근데 제가 그 선생님들 모실 때 시강을 보통을 하거든요.
네. 네네.
경력들도 상당히 있으신 분들도 시강을 하고 아쉬운 점들이 있더라고요.
네. 음.
만약에 예를 들어 문법을 가르친다고 하더라도 잠깐의 그 방식들도 보면 문법을 해석을 통해서 가르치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으세요.
네. 음. 네.
근데 이제 보통 문법 문제는 짧은 시간에 탁탁탁탁 접목이 돼야 되거든요. 바로 풀려야 되는데 그거를 해석을 통해서 푼다?
네.
말이 안 되는데 어쨌든 그 선생님들 이제 뭐 강사분들이나 학원 원장님들도 더 훌륭하시지만 갖고 계신 그 역량 플러스 아, 문법 같은 경우는 요 안에서 그 다음에 요런 문제가 나왔을 때 어떻게 풀면 되겠다.
음.
요만큼만 알면 되겠다. 그거를 어떻게 그거를 제시해주는 근거?
음.
제시점? 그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본인들이 갖고 있는 역량 플러스.
음.
그리고 저도 강의를 25년 정도 했지만 중학교, 고등학교 때도 공부를 그래도 영어 공부를 즐겁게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따진다면 굉장히 수십 년 <laughs> 동안에 어떤 문제들을 좀 봐왔고, 아, 요 정도만 알면 되겠다.
네. 음. 네. 음.
그거를 이제 만들어 놓은 거니까 새로 영어를 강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라든가 문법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하면 될까?
네.
가르치면 될까? 이런 거에 대해서 조금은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거라고는 생각이 돼요.
좋습니다. 이 교재를 활용을 하면 100% 효과를 낼 수 있나요?
100% 효과를 <laughs> 내죠.
그 이유, 예, 그 이유는 뭔가, 예, 네.
네네, 네. 이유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각 파트마다 이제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그 부분들을 딱 정리가 되어 있는데, 물론 정리를 했는데 내 걸로 안 만들면 안 되잖아요.
네. 네.
근데 내 걸로 만들려면 일단 물론 이제 암기는 필요해요.
음.
근데 암기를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책은 일단 그 문법 파트마다 정리가 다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그거를 이제 끝나고 난 다음에 저희 학원 같은 경우는 그거를 외워서 서술형으로 시험을 봐요.
네.
근데 이 책 같은 경우에도 챕터 끝마다 조금씩 서술형 문제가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공부를 하고 내가 제대로 공부를 했는지 외워졌는지 그거를 이제 테스트를 보는 거죠.
음. 네.
근데 이제 그렇게 된 거가 이제 활용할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워크북이 있습니다. 이 워크북은 실제로 이 Meta Grammar 같은 경우에는 문법 전체적인 정리 플러스 시험 문제 안 나오는 부분이 조금 있어요.
네. 음.
근데 그거는 넣은 이유는 뭐냐면 독해할 때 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좀 추가적인 문법 문제는 안 나온다 하더라도 독해를 할 때 좀 도움이 되고자 조금 추가한 내용들이 있고요.
네. 네. 음. 네.
근데 워크북 같은 경우에는 그 부분들을 다 빼고 시험에 나와 있는 부분들만 정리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워크북은 이 책에 이제 공란을 많이 만들어서요.
음,
이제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Meta Grammar 뒤에 있는 서술형을 시험을 한번 보고 그리고 내가 완벽하게 다 외워졌나 확인하는 차원에서 이제 이 워크북을 이용을 한다면 더군다나 이 워크북은 시험에 나오는 부분들만 정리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고 난 다음에 이거는 개념이거든요.
음, 네. 음, 음,
개념을 명확하게 내가 갖고 있는 가장 중요한 거고요.
네.
그리고 시중에 이제 문제집 굉장히 많잖아요.
네네.
시중에 있는 문제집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한 권을 공부를 하면 다 정리할 수 있어 이런 책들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챕터별로 뭐 레벨 1, 레벨 2, 레벨 3 이렇게 해가지고 연습할 수 있도록 된 책이거든요.
음, 네. 네.
개념보다는.
음,
그래서 그 책을 다 공부를 한다고 해서 정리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이 Meta Grammar를 공부를 하고 확실하게 난 다음에 개념을 잡고 그리고 문제 실전 연습으로 활용한다면 그게 단계별로 1, 2, 3 이렇게 공부를 한다면 그러면 문법은 굉장히 탄탄해질 겁니다.
음, 음, 음. 어떻게 보면 얘가 이제 좀 뼈대인 느낌이 있고 시중의 문제들은 좀 살에, 근육에 대한 그런, 네, 그쵸.
네. 실용, 그러니까 실행 연습, 네, 그런 차원이라고 보면 돼요.
예, 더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렇다면 이제 이 책의 장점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교재들과 좀 어떤 점에서 좀 특별하게 차이점이 있다면 뭐 방금도 조금 말씀해 주셨지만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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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 책은 수학의 정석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영어계의 정석이 <laughs> 있지 않을까.
네. 네.
왜냐하면 제가 이제 오랫동안 학생들을 지도해 보기도 했고, 그리고 저도 학교 다닐 때 영어랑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점이 이 한 권의 책을 가지고 내가 문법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공부할 수 있는 책이 없을까?
네. 네. 네.
굉장히 많은 책을 봤지만 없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지금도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문법은 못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 아이는 독해는 잘하거든요.
음.
근데 문법을 뭐 방학 때마다 특강을 5번, 6번 들어도 문법은 정리가 안 되던데요?
음.
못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이런 말씀을 학부모님들께서 하시더라고요.
네.
그 전까지는 저도 학생 때는 많은 책을 맨투맨도 공부하고 성문도 공부하고 했지만 그걸로 문법을 뗄 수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네.
그냥 문제를 풀 수 있는 힘이 생겨가지고 문제를 보면 아, 풀 수 있는 정도?
음.
하지만 뭐 내가 뭐 수동태에 대해서 우리 아이들한테 가르쳐주고 싶다.
음.
남들한테 좀 내가 좀 가르쳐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 얼마만큼 무엇을 어떻게 어느 정도로 가르쳐야 될지를 잘 모르겠더라고요.
음. 음. 네.
그러면 결국은 지금까지도 저는 좀 궁금한 점이 굉장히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왜 이런 개념서를 하나를 정확하게 정리해서 만들어내시지 않았을까?
네. 음.
그 부분은 좀 의아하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일단 내가 지금 영어를 문법을 정리하고 싶고 그 다음에 공부를 하고 싶다.
네.
그러면 내가 어떤 책을 하면 좋을까? 이 책을 공부하시면 그 개념을 정말 확실하게 정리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문법서에서는 그 관계대명사를 표로 그림을 나타내요. 예를 들면 앞에 선행사가 사람이다, 뭐 사물이다, 그다음 주격이다, 목적격이다, 소유격이다 해서 표로 나타내는데 저는 그 표를 보면 이게 앞에 사람이고 여기 표를 보고는 되게 힘들겠더라고요.
네.
바로 적용이 안 되고요.
네네.
근데 이제 그런 걸 실제로 시험 문제 바로 적용할 수 있게 정리를 해놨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실제 시험 문제는 앞에 사람이 나오고 그 다음에 which를 내고 뒤에 동사를 내는 문제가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법상 어색한 것을 고르세요.
네.
이렇게 문제가 나오는 거죠.
음,
그러면 제가 우리 아이들한테 어떻게 가르치냐면 사람 who 동사, 사람 whom 주어 동사, 사물 which 동사, 사물 which 주어 동사, 사람 또는 사물 whose 명사, 없고 what 동사, 없고 what 주어 동사.
음,
이렇게 아이들한테 정리를 해주고 외우게 해요.
음, 네.
그러면 바로 아까 사물 who 동사 또는 사람 나왔는데 which 동사 이렇게 나왔다면 안 맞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표를 이용해서 본다면 아, 그 표가 사람이었고 뭐 선행사가 사물이었나?
음,
이거 뭐 표로 하게 되면 바로 접목이 안 되거든요. 근데 지금처럼 말씀드린 것처럼 하게 되면 앞에 사람이 나왔는데 which가 나왔네?
네네.
틀렸어. 그러니까 바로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점이 굉장히 큰 차이가 나고 개념을 명확하게 세울 수 있다는 장점들이 확실하게 있죠.
네. 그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게끔 잘 정리되어 있는 거네요.
제가 이제 이 책을 쓰고 우리 부모님이 80대세요.
네.
그래서 그래도 나왔으니까 기념으로 한 권 드렸었어요.
음, 네네.
근데 이제 우리 어머니는 영어를 모르시잖아요.
네.
근데 제가 이제 드리고 왔는데 어머니께서 찬찬히 읽어보셨나 봐요.
네네.
이 책이 너무 쉬운 것 같다.
음,
내가 영어는 몰라서 영어는 읽을 줄 모르겠는데 하나하나 읽어보니까 무슨 말인지 다 알 것 같아.
네.
너무 꼼꼼하게 그 다음에 누가 읽어도 잘 이해가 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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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성공했는데?
음,
영어를 모르는 80대 엄마가 읽었더니 이해도 되고 그러면 됐다.
음,
<laughs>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그런 계기도 있었습니다.
네. 아무리 좋은 고급적인 지식이지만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너무 어려우면 사실은 그거 이해도 안 되고 할 수도 없는데 이게 또 어머니께서 80세 넘으신 어머니께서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되어 있다.
네. <laughs>
이것도 특별하게 다른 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근데 하나의 차이점 하나 더 있어요.
네네.
저는 이제 교재를 우리 학원에서도 선택을 할 때 가독성이 일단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책을 선택을 할 때도 빽빽한 것을 싫어합니다.
네.
보고 싶지 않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우리 학생들한테 수업 시간에 원래는 그동안 노트에 정리를 시키도록 했어요.
네.
노트는 여백이 많게, 그리고 분명히 1번, 2번 이렇게 되면 칸을 무조건 떨어뜨려 놓고 이제 큰 제목들은 색깔을 좀 주고, 그렇게 이제 내가 예를 들어 뭐 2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는데 이 타임에 뭘 할까?
음. 음. 음.
만화책이 있고 그 다음에 내가 문법 노트 정리한 게 있다라고 하면 넌 뭘 볼 거냐라고 했을 때 일반적인 사람들은 만화책을 볼 거라는 거죠.
네.
왜냐하면 2분 동안 뭘 하겠냐고요. 그리고 너무 빽빽해 공부를 해야 될 거예요.
음. 음.
안 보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보고 싶도록 내가 1분이 남든 2분이 남든 내가 너무 예쁘게 써가지고 이게 뭐지?
음.
한번 보고 싶네? <laughs> 이런 마음이 들게끔 노트를 정리하게 하거든요.
음. 네.
그것처럼 이 책은 사실은 노트예요.
음.
노트 여백이 많고 그리고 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그렇게 정리한 책이라.
되게 중요합니다. 책도, 예, 맞아요. 쉽고 또 보고 싶게끔, 네, 누구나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또 메타그래머인 것 같습니다.
네.
이 교재는 다 문법 공부하시는 분들 다 도움이 되겠죠.
네네.
하지만 특별하게 어떤 분들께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네. 네, 이 책은 사실 이제 중학생, 고등학생 아이들이 입시를 준비하잖아요.
네. 네.
내신과. 네, 그 아이들한테 타겟이 사실 맞춰져 있는 건 맞고요.
네. 네.
그 아이들은 전체 문법들이 다 필요하니까요.
음.
그래서 그 아이들이 내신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수능을 준비하는 데서 수능의 어법, 그 부분들에 이제 가장 초점이 맞춰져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생들 아이들 같은 경우도 문법을 공부를 하잖아요.
네.
이제 그 아이들도 어차피 이제 예비 입시생이니까 걔네들도 이제 필요하고요.
네. 그쵸. 음.
그리고 이제 토익 같은 경우를 준비하거나 텝스나 이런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서는 사실 문법이 훨씬 쉽게 나온다고 저는 봐요.
네. 네네.
이제 그 분들도 사실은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부를 그 감으로 문제집 중심으로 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문법 때문에 점수가 안 나오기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분들까지도 정리할 수 있는 책이기는 합니다.
네.
근데 이제 가장 핵심적으로는 당장 급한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맞춰져서 책은 만들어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는 이 말씀 듣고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교재는 어떤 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되나요? 어떻게 보면 중학교, 고등학교를 가르치는 선생님들한테 가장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쵸?
맞습니다.
아무리 해도 이해가 조금, 그러니까 똑같은 100을 가르쳤는데 일반적으로 이게 사진처럼 외웠을 때 50밖에 안 나온다면, 물론 열심히 하면 더 나오겠지만 이 책을 가지고 8, 90 나온다면 선생님들 입장에서도 가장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사실 제가 고민을 좀 했어요. 이 책을 출판하기까지는. 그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전국에 계신 많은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네. 네.
네, 지역에 있는 원장님들은 안 봤으면 좋겠다.
그렇죠.
<laughs> 그 생각은 사실은 조금은 했어요.
예. 맞아요.
네.
광진구, 네, 그쪽에 있는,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베스트 최현숙 학원 근처에 있는 원장님과 선생님들은, 네, 좀 안 봤으면 좋겠다라는, 네, 마음이, 네, 학생들 봐도 되고, 네, 좋습니다.
<laughs> 학생들은 봐도 됩니다. <laughs>
네. 최근 영어 교육의 흐름에서 어떻게 보면 지나치게 문법 독해 너무 위주로 가는 거에 대해서 좀 우려를 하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우려에 대해서 공감합니다.
네.
이거 많이 배웠는데 얘기를 한마디도 못해. 뭐 예를 들어서 그런 거죠. 현장 전문가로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네. 수능이 1994년부터 시작이 됐잖아요.
네. 네네.
이제 교육 정책적으로 이렇게 조금 거슬러 올라가다 보면 1993년까지 학력고사를 받고요.
음.
그 94년부터 이제 수능으로 접어들었는데 그때 그렇게 수능으로 확 바뀌면서 문제 유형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잖아요.
네. 네. 네.
그때 이제 교육 정책에서는 이때까지 영어 공부를 그렇게 많이 시켰는데 해외 갔더니 말도 못하고 우리나라의 영어 수준들이 아주 아니더라.
음. 음.
그렇다면 이번에 새로 이제 바뀐 교육 정책에서는 빨리 읽고 무슨 말인지만 캐치할 수 있는 힘을 길러주자 라고 해서 수능 1세대부터는 거의 문제의 글쎄 한 30% 가까이는 제 개인적으로는 문제가 한 13문제 정도는 요지, 제목 찾는 훈련 이런 부분들이 문제로 나왔었거든요.
음. 네. 음. 네. 음. 네. 네.
자, 근데 어떻게 달라졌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제 문제 문법 많이 적어지고 그다음에 이제 제목 찾는 훈련 이런 것들이 많아지다 보면 아이들 영어 실력이 확 좋아졌을 것 같은가요?
네. 네. 아, 그렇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은 있습니다.
그쵸?
네.
왜냐하면 그 이후로 영어 아이들이 공부를 더 안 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전에는 문법 나오고 단어 같은 경우도 뭐 숙어 같은 것도 나오고요.
네.
굉장히 꼼꼼하게 공부를 했어야 됐던 부분들인데 이제 수능은 그렇게 공부를 하지 않아도 내가 언어적 감각이 좋으면 단어 좀 외우고 충분히 맞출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영어 공부를 더 안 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대로 가다가는 아이들 공부를 너무 안 하겠는데? 그래서 수능에서도 처음에는 문법 문제가 한 문제밖에 안 나왔거든요.
음. 네.
그 다음에 두 문제 나와요.
음.
두 문제 좀 나오다가 또 공부를 애들이 별로 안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세 문제도 나온 적이 있었어요.
네.
그리고는 다시 이제 한 문제 이렇게 줄어들긴 했지만, 자, 이 말씀은 왜 드리냐면, 요즘은 이제 말하기 훈련이 말하는 게 중요하지.
네. 네.
이 문법 독해가 뭐가 중요하냐.
음. 맞아요. 그런 관점.
그죠?
네.
근데 말을 그러면 가만히 있는다고 말이 되나요? 모든 문장을 다 외울 건가요?
아니죠. 네.
그러면 내가 그냥 외국인이랑 말한다고 해서 그냥 말이 막 저절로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네.
머릿속에 나름대로의 프레임은 있어야 돼요.
음.
그게 이제 가장 뼈대가 된 거. 우리가 건물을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설계가 너무 중요하고 건축 뭐 잘 만들어줘야 되잖아요. 그 틀. 그 틀이 문법인 거거든요. 그리고 독해를 봤을 때도 이 문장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내가 만들어낼 수 있고 그 패턴을 알고 그 문법적인 지식을 알면 문장을 만들고 영작도 하고 가능하고 그리고 말도 어떻게 보면 되잖아요.
네.
그럼 결국은 내가 예를 들어서 문법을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는 야, 이런 상황에서는 이런 말을 하면 돼. 패턴 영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럼 그거를 다 외워서 그러면 그대로 써먹으라는 얘기인데 단어만 바꿔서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약간 무모하지 않나.
네. 네.
예, 네.
네.
근데
제가 그럼 여기서 좀 질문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문법 독해 위주의 방식에 대해서 저는 커뮤니케이션이 일반적으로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네네.
그런데 그럼 다시 질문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meta grammar로 문법에 대해서 개념적으로 이해가 잘 된 학생들에게는 실용적인 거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에요.
네.
이 meta grammar를 통해서 개념적으로 문법이 충분하게 이해됐을 때 그 학생들이라면 그 우려에 대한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네.
좀 다른 거거든요.
네. 그 문장을 만들어낼 수 있죠. 대화를 할 때도 물론 저절로 머릿속에서 그냥 확 나와야 되겠지만 그런 게 훈련이 안 돼 있다면 이제 훈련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내가 문법적인 개념을 이해를 하고 있다면 그 개념에서 단어들만 집어넣어주면 되잖아요.
네. 네. 네.
하고 싶은 말들을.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틀을 만들어주고 그걸 가지고 내가 만들어보고 연습해보고 그러면 훨씬 더 짧은 시간 안에 만약 패턴을 내가 300개를 올려야 된다면 문법을 알게 되면 뭐 10개 정도의 개념만 알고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이 생기니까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네요. 그러니까 지나친 문법 독해 위주 방식은 사실은 이거는 우려가 있는 거고, 개념적으로 정확하게 이해한 문법 독해 방식은 좋은 거네요.
엄청 좋고요.
그러니까, 네.
그리고 시험, 지금 현재 일단은 이제 말하기 훈련에서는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걸 가지고 계속 훈련하면 되는 거고요.
네. 네.
아직까지 내신 이 부분은 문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음. 음.
지금 중학교는 성취도 평가잖아요.
네.
그래서 A등급을 받으면 나 영어를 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음.
근데 실제로 A등급은 학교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거의 40%, 50% 가까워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결국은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는 1등급이 4%잖아요.
음. 네.
2등급은 7%고 그 다음에 3등급은 17%.
네.
이렇게 넘어가면 결국 누적으로 봤을 때는 거의 40%면 4등급, 5등급이 돼요.
네.
그러면 그 아이들이 결국은 나 중학교 때 A등급 받았으니까 고등학교 때 그래 좀 어렵긴 하지만 내가 저래도 점수가 날 수 있겠지? 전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공부를 이제 입시로 본다면요.
음.
입시로 본다면 문법적인 부분이나 독해에 대한 이해, 구문에 대한 이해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는 아까도 이제 전교 1등 아이들 같은 경우 지금 현재도 이제 전교 1등 아이는 아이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학교의 아이들이 공부 양이 엄청 많잖아요.
네. 음.
왜냐하면 교과서도 두 과에 들어가는 데다가 모의고사가 거의 한 30문제 이상이 들어가요.
음.
그러면 그거를 통으로 암기를 한다는 거예요.
왜 통을 암기하지? 다 맞으려고.
음.
근데 사실은 그 통을 암기한다고 하더라도 다 맞지는 못할 수 있어요. 그 아이의 언어적 감각이 없으면.
음.
예를 들어 문제가 똑같이 사진처럼 나왔다면 그럼 틀린 거는 맞출 수는 있겠죠.
네.
정말 사진처럼 외웠다라는 전제 하에서요.
네.
그런데 제목 묻는 거, 감정 묻는 거, 이건 외워서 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어쨌든 그런 부분은 이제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우리 학생한테 얘기합니다. 외우지 마라.
음.
네가 외워주면 너무 고맙겠지만 네가 그 외우는 시간 안에 만약에 다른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도 될 수 있잖아. 그리고 대충만 외우더라도 네가 문법적인 틀을 제대로 알고 있다면 그러면 대충 외워도 충분히 그걸 맞춰낼 수 있는데 그 아이는 외우는 이유는 문법을 모르기 때문이야 라고 했더니 맞대요. 그 친구들 문법을 모른대요. 그래서 무조건 통으로 외우는데 그걸 바라보고 있는 자기는 조금 불안하다고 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공부는 현재는 입시를 위해서는 당연히 필요하고 그렇지 않고 말하는 거라도 또 앞으로 또 우리 편지도 쓰고 에세이도 쓰고 하잖아요.
네.
그럴 땐 당연히 문법이 기본이에요. 그래서 공부는 모든 공부, 영어 공부의 기본은 일단 문법은 돼야 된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좋습니다. 이게 오늘 이제 들어보니까 이 책의 가치에 대해서 이제 좀 파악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책을 유심히 관찰해야 될 분들은 이렇게 좀 암기식으로 아이들이 학습하고 가르치고 계신 우리 선생님들이나 이제 원장님들께는 이제 문법을 쉽게 개념적으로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으로 턴할 수 있는 그러한 분들이 가장 좋을 것 같고, 그것의 혜택은 이제 우리 학생들이 실제 누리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또 원장님들이나 선생님들께 하시고 싶은 메타그래머에 대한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선생님들도 그렇고요. 원장님들 그렇고 진짜 훌륭하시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역량적인 부분은. 근데 이제 조금은 아쉬운 점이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이제 다른 학원을 다니다가 저희 학원에 보통 오는 학생들이 대부분은 문법적인 개념이 안 잡혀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게 다행히 중학교 뭐 저학년 때나 뭐 중2, 중3 초반까지만 오더라도 바로 성적은 나와요, 중학생 때도.
네,
근데 얘네들이 이제 일단 내공은 필요하니까 자기 걸 소화하고 체화하고 그런 시간이 필요한데 고등학교, 특히 고등학생들이 오면 전혀 안 잡혀 있는 거예요. 그럼 너무 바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원장님들께서도 그리고 이제 그 선생님들께서도 너무 잘하고 계신데 그 학생들한테 이 개념을 좀 힘도 덜어낼 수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 이 책을 설명 좀 해주시고 아이들한테 공부를 하도록 만들어서 그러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어낼 수 있을 건 분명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수학의 정석인 것처럼 영어계의 정석이 메타그래머가 큰 힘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책 출간 축하드리고 오늘 인터뷰에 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